네, 안녕하세요. 즐거운 목요일입니다. 행복한 목요일이에요. 벌써 일주일이 반 이상 지났고 내일만 출근하면 이제 일주일 끝나고 또 주말이 시작됩니다. 날씨 많이 덥죠? 날씨가 꾸리꾸리하긴 하지만 또 그러면서 동시에 어, 더워요. 그래서 습도가 많이 높아요. 이런 습도가 많은 날씨일 경우에 우리 안에 자주 올라오는 게 있죠? 짜증. 짜증. 네. 여러분 그거 좀 잘 관리합시다. 잘 관리하세요. 이 짜증이라는 게 아무한테나 내지 않아요. 아무한테나 내지 않아요. 내가 만만해 보이는 사람한테 내고요. 내가 가까운 사람한테 많이 냅니다. 우리가 지난 금요일에도 함께 이야, 어, 말씀 나눴지만 가족관계에서, 가족관계에서 보통 이런 그 너무 쉽다 보니까, 너무 편하다 보니까 그 상대방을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조심해야 돼요. 어, 네, 서론 이쯤 하고요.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말씀. 자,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말씀. 아멘. 네, 어, 놀라운 신비의 말씀이에요. 이때는 예수님께서 육신으로 이 땅에 오신 상태이기 때문에 육신으로 계셨어요. 여러분, 육신을 입고 오셨다라고 하면은 잘못하면 이단 됩니다. 가현설 이단이라고 하는. 네, 나중에 궁금하면 물어보세요. 알려드릴게요. 어쨌든 그런 이단 됩니다. 예수님은 육신으로, 육신으로 오신 거예요. 자, 그러면 나도 육신이고 예수님도 육신인데 예수님 뭐라고 하셨어요? 내 안에 거하라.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이거 말이 되는 건가요? 육신 대 육신인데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도 문제가 돼요. 이거 물리적으로 충돌이 일어나잖아요. 들어가려 해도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요. 그럼 우리 영적으로 보자고요. 그러면 영이신 예수님 그 안에 내가 들어간다. 나의 영이 들어간다. 가능하죠. 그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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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가 B에 들어갔는데 B가 A에 다시 들어갈 수 있어요? 이 놀라운 신비. 예수님은 이걸 말씀하시잖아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우리가요, 예수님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거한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한다. 실제로 예수님 우리 안에 들어오시죠. 들어오시죠. 영적으로 들어오시죠. 그 들어오시는 것도 포함이지만 동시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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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과한 표정, 표현이라고 저는 보진 않아요. 과장된 표현이라고 보진 않습니다. 아주 아주, 어, 아주 아주 뭐라고 해야 될까 이거를. 하, 이, 늘 원고에 없는 얘기하려고 하면 말이 막혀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 어, 아주 아주 극적인 표현이죠. 아주 아주 극적인 표현. 뗄래야 뗄 수 없을 만큼 딱 붙는 모습인 거예요. 이 안에 이게 들어간 것 같이, 이 안에 이게 들어간 것 같이 완전히 딱 붙어버려. 딱 붙어버린. 그 얘기 하려고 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주일날 어, 책 이야기를 제가 한번 했죠. 로, 로렌스 형제, 로렌스 형제의 어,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라고 하는 책을 언급했어요. 제가 아마 교회에서도 이 책을 평소에 많이 몇 번 언급을 했던 걸로 기억이 나요. 로렌스 형제. 어쨌든 이 로렌스 형제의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라고 하는 책, 그 일부분을 어, 발췌해서 이야기를 나눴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라고 하는, 하나님 안에 거한다라고 하는 거, 하나님 안에 거한다라는 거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한다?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한다, 거하신다. 아주 거창하게 마치 어, 방언 기도할 때처럼 완전히 하나님께 몰입되어 있는 그런, 그런 상태만을 말하는 것일까? 그렇진 않습니다. 우리가 그 책의 내용에서 봤잖아요. 아주 일상적인 상황에서, 일상생활에서, 그 일상의 생활에서 하나님을 음, 묵상하는 것. 그게 바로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시는 거죠. 이, 이 모습이요, 처음에는 아주 간단한 데서부터 시작을 할 수 있어요. 아주 얕은 데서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점차 점차 그 순간을 묵상하는, 내가 일상생활에서 무엇을 하든 이 안에서 예수님을 찾아가면서 생각을 하면, 묵상을 하면 더 깊이까지 예수님을 묵상하게 돼요. 제가 운전할 때 딴 생각하면 무조건 직진하거든요. 한 번은 어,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그 말씀 묵상을 좀 했던 적이 있어요. 제가 교회 개척하고 나서, 우리 개, 교회 개척하고 나서 어, 일하던 때에 일하러 가다가 이제 좌회전으로 빠져야 되는데 아직 그 묵상이 끝나지 않은 거죠. 그대로 직진 직진을 하다가 아예 언덕을 넘어가 버렸던 그런 경험도 몇 번 있습니다.
깊은 묵상 속에 한번 빠져보자고요. 어디서부터 시작하느냐? 내 일상의 묵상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얘기하는 건가 궁금하신 분들, 어, 이해 안 되시는 분들 분명히 있죠. 그러면 주일 예배 영상 아마, 어, 확인하시면 기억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루 동안 이제 묵상을 해야 될 텐데 뭘 묵상하느냐? 내가 예수님과 더 깊이 관계하기 위해서 내 일상생활에서 예수님 안에 더 깊이 거하는, 거하는 내가 되기 위해서 나는 과연 어떤 묵상의 삶을 지금까지 살아왔고 이젠 어떠한 묵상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인가. 그래서 내 평범한 일상이 예수님 안에 거하는 일상, 예수님과 동행하는 일상, 네. 그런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할까요? 주님, 우리가 또 오늘 하루의 일상을 살아갈 텐데 내 모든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묵상할 수 있는, 예수님을 묵상할 수 있는 내가 되길 원합니다. 내 모든 일상생활이 예수님 안에 거하는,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시는 그런 삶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내 모든 일상에서 내 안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경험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의 안전 책임져 주시고 그 발걸음 하나님 어떠한 돌부리에도 걸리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 혹시 어떤 사건과 사고를 만났다면 하나님 지혜롭게 해결할 수 있는 명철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모든 상황과 환경 붙들어 주셔서 그 가운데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그럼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